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곰팀장 급매물의 곰팀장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경기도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출발지에서 대곶IC까지는 차량으로 막혀도 10분 이내에 충분히 도착 가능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 김포 일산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일산에서 오시는 분도 가실 분도 조금 더 좋은 위치적인 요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자연 녹지 지역으로 충분히 제조업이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쪽 지금 한 부지의 매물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쪽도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두 필지 합쳐서 계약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조금 더 봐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옆에 부지 아직 공실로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설명을 드릴 매물입니다. 자, 대지 면적입니다. 376평으로 도로는 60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금 도로 면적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좀 복잡한 관계의 도로가 있습니다. 자, 건축 면적 50평이고요. 층고는 8.1m, 전력은 10km 들어와 있습니다. 자, 대곶IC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위치적 요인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자, 11톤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요. 만약 옆에 필지까지 같이 계약을 하시면은 40피트 출애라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신축 첫입주입니다. 그리고 이쪽 가설 매트 시공이 완료되어 있고요. 자, 매매가 9억 4천만 원에 평당가 250만 원 저렴하게 나온 좋은 매물입니다. 자, 옆에 가설 매트 충분히 시공할 수 있는 매트 깔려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매트 한번 보시고 옆에 지금 이제 사용하시는 분께서 차량을 조금 주차를 해 놓으신 모습이 보이네요. 자, 에폭시 작업 안 되어 있고요. 지금 화장실 내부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문으로 이쪽 가설 매트를 설치하게 되면은 출입이 가능할 수 있게 문을 달아놨습니다.
자, 도로로 지금 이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아까 저쪽에서 보였던 도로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40피트 출애라가 이렇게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지만 만약에 필지 하나만 계약하시게 되면은 40피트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쪽 출입구로 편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